이십팔 세의 전과자 월터 캘바흐와 이십오 세의 마이런 랜스 두 남자는 서로에게 사촌이자 게이 애인 사이였다. 둘에게는 공통점이 많았다. 둘 다 재향군인이었고 공격적인 동성애자였으며 마약과 알코올 남용에 시달리고 있었다. 무엇보다 그들은 동족인 인간에게 고통을 그리고 궁극적으로 죽음을 가하는 것을 좋아했다. 천구백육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밤, 이 두 동성애자는 마약에 취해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는 주유소로 차를 몰고 갔다. 그들은 총으로 위협해 홀로 야간 근무를 하던 주유소의 직원 스티븐 시어에게서 백사십칠 달러를 강탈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들은 스티븐을 자신들이 몰던 왜건의 뒷좌석에 강제로 태우고 사막지대의 도로를 질주했다. 피해자는 강제로 남색을 당했고 이 무장강도 변태들은 잠시 후 누가 스티븐을 죽일 것인지 결정하기 위해 동전을 던졌다.
자, 누가 이 녀석을 제거할 명예를 받게 될까?
캘바흐가 당첨되었고 그는 스티븐을 반복해서 찔러 죽였다. 그러고 난 후에 이 범죄자 커플은 그 시체를 길가 도랑에 던져놓고 떠났다. 두 번째 희생자는 또 다른 주유소의 직원인 마이클 홀츠였다. 그는 이 게이 커플 사촌 형제에게 앞서 살해당한 스티븐과 같은 방식으로 납치, 폭행, 살해당했다. 다만 이번에는 랜스가 동전 던지기에서 승리했다는 것이 다른 점이었을 뿐이다. 얼마 후 두 피해자를 발견한 경찰은 두 범죄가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고 저녁 시간에는 모든 주유소를 폐쇄하라는 명령을 도시 전역에 내렸다. 십이월 이십일일 캘바흐와 랜스는 어느 택시 뒷좌석에 탔다. 운전자 그랜트 스트롱은 두 승객이 교활한 눈빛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향해 늑대 같은 미소를 짓는 것을 눈치챘다. 스트롱은 자신의 택시 회사의 운영자에게 무전을 보내 문제가 발생하면 마이크 통화 버튼을 두 번 누르겠다는 그들만의 약속된 대화를 나누었다. 택시가 요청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랜스는 총을 뽑아 운전자에게 돈을 요구했지만 스트롱이 줄 수 있는 액수는 구 달러에 불과했다. 랜스는 이에 화가 나서인지 처음부터 그럴 계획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스트롱의 머리를 총으로 쐈고 이들의 세 번째 희생자는 위험을 감지했지만 그렇게 허망하게 사망했다. 살인범들은 도시 공항 근처에 있는 한 술집으로 이동했다. 경찰의 추격을 걱정하던 그들은 택시 기사로부터 받아낸 구 달러에 만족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들은 술집 안의 손님들에게 자신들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 무방비 상태로 핀볼 게임을 하고 있던 사십칠 세의 제임스 시즈모어의 뒤통수에 총을 쏘았다. 술집에 있던 사람들은 총소리에 놀라 무기를 들고 있는 두 남자를 발견했고 이 괴한들은 사람들에게 움직이지 말라고 소리쳤다. 무장 강도들은 금전 등록기에서 삼백 달러를 훔쳐 떠나면서 바에 총알을 난사했다.
이 와중에 서른네 세의 베벌리 메일스와 이십 세의 프레드 윌리엄 릴리가 살해당했다. 그 외 세 명의 사람들이 더 쓰러졌지만 그들은 괴한들의 눈앞에서 죽은 척 기지를 발휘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그리고 안심하며 술집을 나서던 캘바흐와 랜스 뒤로 술집의 매니저가 총격을 가했고 이에 당황한 강도살인범들은 총격을 피해 한참을 돌아서 자신들의 차에 도착했다. 그 사이 경찰은 신속하게 움직여 그들 앞에 장애물을 설치하여 도로에서 체포하는 데 성공했다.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된 이들에게 판사와 배심원단은 유죄 판결을 내렸고 두 사람에게 사형을 선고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다. 그러나 대법원은 사형이 위법이라며 그 대신 종신형을 선고했고 그렇게 두 남자는 법정 최고형을 면했다. 그동안에 캘바흐와 랜스 둘 중 누구도 자신들의 범죄에 대해 후회나 미안함을 표현한 적이 없었다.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감정도 느껴지지 않아.
난 그저 사람들이 망가지는 게 좋으니까 그들이 다치든 말든 상관없어.